국가 안보에 소용이 있었다면 괜찮아요. 떠내려온 지뢰가 무슨 국가 안보에 소용이 있어요. 재작년에 철원에서 그 강가에서 이제 작업을 하다가 불발탄을 건드렸죠. 트랙터가 완전히 날아가고 그 사람은 거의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고 산산조각이 나가지고 결국은 시체를 찾지 못했습니다. 그 고양 쪽에 이제 한강하구에서 환경운동가가 그 쓰레기 치우러 한강하구에 이제 강변에 갔다가 지뢰를 밟아서 다리가 잘렸죠. 실제로 지뢰 지대 안에서 피해를 받은 사람들은 10%도 안 됩니다. 나머지는 다 강가 혹은 뭐 논밭에서 사고를 당한 경우가 많고, 지뢰는 대체적으로 한 번도 이게 제거한 적이 없으니까는, 그러니까 적게는 80만 발 그리고 크게는 100만 발 정도가 있을 거라고 추정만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거에 대한 조사를 정확하게 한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. 군에서 관리를 잘못해서 지뢰를 제거하지 않았거나 혹은 지뢰가 유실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예, 그걸 관리를 철저하게 수거하지 못한 군과 정부의 책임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. 이런 지뢰지대가 우리나라의 123km 제곱 정도니까 수원시보다 조금 작은 정도의 크기예요. 전 세계의 모든 지뢰 제거 단체들이 들어와 가지고 벌떼처럼 달라붙어서 제거해도 10년 정도 이상 걸립니다. 라오스 같은 경우는 뭐 아시는 대로 독특하죠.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이제 라오스의 불발탄 제거를 해왔고 불발탄 피해자를 도와줬는데 트럼프 정부에서 스톱을 시켜서 굉장히 어렵다고 그러는데요. 그래서 일본이나 한국이나 영국이나 유럽이나 이런 나라들이 좀 더 많이 라오스를 지원해야 된다. 전쟁 이후에도 오랫동안 끝나지 않는 전쟁 같은 상황 속에서 사고를 당해서 어렵게 살아가는 분들에게 평화를 나눠주자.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같이 형제처럼 지내야 되는 아시아, 아프리카, 또 베트남 이런 나라의 피해자들 우리가 도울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